자, 십이월 팔일 고품격 코인방송 수요일 방송 들어갑니다. 오늘 뭐가 이렇게 오르나 했더니 비트토렌트가 또 오르네. 어, 비트토렌트랑 요새 폴리곤 심상치 않아요. 폴리곤도 그렇고 비토도 그렇고 심상치가 않아. 이거 지금 최근 거래량 터진 거 하면 지금 괜찮아 보이거든요. 눌릴 때, 아, 오늘 살짝 들어갈까 좀 욕심도 생겼는데, 요새 장이 지금 거의 뭐 그 살얼음판 걷는, 걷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제 가고 있으니까, 응? 자, 이제 악재 뭐 남았냐 이제. 에? 악재 세보자. 십오일날 뭐고 폼씨 회의? 에? 뭐 십오일날 그 폼씨? 에? 뭐 테이퍼링 가속화? 뭐 내년 삼월 마무리? 이미 다 알고 있죠 이거? 어? 왜냐하면 오미크론 변이가 큰 뭐 경증이고 큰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제가 볼 적에는 연준에서 어? 금리 높이고 테이퍼링 가속화할 것 같고 내년 삼월 마무리 이미 다 예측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볼 적에는 시장에 큰 영향을 안 줄 것 같다. 어? 이미 선 반영됐기 때문에 내려갈지 내려갔고 여기서 더 내려갔자 얼마 안 내려갈 것 같고 선 반영돼서 내가 볼 적에는 그렇게 그 비관적이지 않다. 연말까지. 예? 한 지금 아직 십오일에 빨리 후딱 회의했으면 좋겠네. 그냥 빨리 해서 빨리 끝내버리게. 그냥 사람들 그런 것 때문에 막 무서워서 뭐 매매 못하고 있는데 뭐 전 뭐 크게 뭐 그렇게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큰 영향 없을 것 같아요. 시장에는. 시장에는 큰 영향 없을 것 같고, 결론은 제가 볼 적에는 지금 뭐, 뭐 빌 게이츠도 뭐 내년에, 에? 낙관적으로 보고 있어요. 코로나가 다 잡힐 거라고. 응? 게이츠. 자, 빌 게이츠는 내년 안에 코로나가 끝날 것 같다. 이렇게 낙관론으로 여, 여기저기 투자하고 있죠. 코로나 관련해 갖고 뭐 치료제라든지 그런 거라든지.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어? 부를 많이 축적했으니까 이제 명예를, 명예와 역사에 이제 남고 싶어서 막 이렇게 하고 있나? 어? 이제 돈이 많으니까 이제 역사에 한 페이지에 남고 싶겠지. 이미 남았는데 더 남고 싶을 수도 있지 뭐. 아무튼 뭐 이렇게 예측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 또 신기한 뉴스가 뭐냐? 음? 자, 가상 디지털 부동산이, 가상 부동산이 오십일억에 거래됐대요. 샌드박스께. 어? 그 전에 디센이 뭐 한 이십팔억인가에 거래됐죠. 그다음 샌박이 가상 부동산이 오늘은 오십일억. 어? 오십일억에 거래됐죠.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응?
자, 메타라고 페이스북에서 이름 메타로 바꾼 거 기억하시죠? 메타버스 세계에 이제 적극적으로 투자하겠다고. 한국을 좀 좋은 시장으로 보고 있어요. 한국을 좋은 시장으로 보는 이유가 아이티, 아이티 강국이죠. 우리나라 휴대폰 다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을 좋은 시장으로 보고 있고, 앞으로 지금 이 메타버스라든지, 어? 엔에프티라든지, 어? 요런 것들을, 이런 미래 산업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계속 안 팔고 들고 있는 거예요. 친구 한 놈은 팔으래 이거를 계속. 야, 지금이라도 팔어. 빨리 쌤박 팔아. 팔아갖고 다른 거 물 타면 되잖아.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좀 한 그, 내년에 한번 어떻게 되나 봐보려고, 이게 어떻게 되는지, 어? 이게 어떻게 되는지 봐보고 한번 끝장 봐보려고 해요 지금. 응? 그래서 저는 일단, 일단은 기다리고 있는 거고, 어? 이거 삼십 퍼센트까지 제가 기다린다고 했죠. 쌤박 같은 경우 제가 삼십 퍼센트까지 싹 기다려보고 이제 내년 어떻게 되나 보자고. 어? 지금 자꾸 이런 바-, 변화의 물결이 점점 오고 있다는 게 느껴지시죠? 이게 가상부동산 같은 거. 어? 그렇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계속. 어? 계속 기다리고 있고, 어차피, 어? 지금 뭐 나 뭐 칠십 퍼센트고 삼십 퍼센트까지 기다린다고 했으니까 뭐. 어? 그리고 악재 뉴스 하나가 있어요. 뭐 예전부터 나왔던 건데, 중국 비트코인 규제에서 중국에서 이제 코인 빨리 빼라고 암호화폐 거래소에 경고했어요. 중국인 계정 싹 없앤다고, 이제 바이낸스에서도 중국인 접속 못하게 한다고. 어? 아무튼 뭐 그런 규제하고 있고, 갑자기 왜 그런지 모르겠어. 어? 아, 얘들 맨날 뭐 도움이 안 돼. 아, 내가 중국이란 나라 별로 안 싫어하는데 점점 싫어지려고 해. 어? 아씨, 응? 좀 그렇죠? 예? 계속 계속 찬물만 끼얹고 있어요. 이유는 모르겠고. 그리고 오늘 주식장은 괜찮다. 오늘 기관들이 샀고 외국인들도 좀 코스닥 샀고, 어? 전혀 나빠 보이지 않는 장이었다. 어? 그리고 케이카 중고차 이거 계속하고, 케이카를 제가 왜 언급했냐면은 중고차 업체거든요. 케이카 앞으로 이제, 응? 뭐 전기 수소차죠. 내연기관 차 안 만들죠. 차 이제 더 이상 이제 생산 안 해요. 이제 지금 나오는 게 거의 마지막 시즌이에요. 그리고 이제 사람들 이제 마지막 내연기관 느끼려면은 새 차 안 사고 중고차 살 게 거의 뻔하죠. 어?
거의 지금 새 차 사면은 뭐 지원도 못 받고, 이거 내연기관 차 사면 그렇고 점점 이제 없어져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제가 볼 적에는, 제가 볼 적에는 이걸로 완전 바뀌기 전에 중고차 시장이 엄청 활발해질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음? 그렇기 때문에 요거 케이카가 좀 올라갈 것 같다고 생각 들었고, 그래서 말씀드렸는데 좀 올랐죠 지금 해갖고. 지금 케이카도 괜찮고 이제 현대차도 달릴 때가 됐다. 어? 현대차 같은 것도 매달 하나씩 그냥 뭐 적금 넣을 바에 그거 사놓는 게 나을 것 같고, 저도 이제 그런 식으로 접근하려고 해요. 이제 주식이나, 어? 주식이나 미국 주식은 매달 한 주씩 적금, 어? 우상향하는 것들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있던 걸로 찾아, 찾아갖고 넣어야지. 이제 같이 넣어보자고 한번 어떻게 되나. 이렇게 같이 넣고, 코인은 단기 로또로, 어? 단기 로또 코인도 이제 두 개로 이제 바꿔야지. 장기 우상향 또는 단기 로또 이제 나눠서 이제 매매를 해야지. 이런 식으로 작전을 좀 이렇게 짜보려고 해요. 내년에는 이제 더 이상은 이런 매매에서 좀 스트레스 받는 매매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주식이나 미국 주식을 좀 괜찮은 걸로 약간 우상향하는 느낌. 뭐 있을까? 어? 결론은 대기업인데 뭐 있을까? 어? 곰곰이 좀 고민해봐야겠어요. 어? 저는 뭐 우리나라 주식 같은 경우는 현대차 너무 안 올랐어 그동안 솔직히. 현대차도 그렇고, 어? 몰라 삼전은 모르, 모르겠고, 엘지전자, 우, 어? 그, 그 삼성전자도 한번 넣어주자고. 뭐 포스코케미컬, 어? 에스케이케미컬, 어? 아, 이노베이션, 음? 이노베이션 우까지 포함해주자. 뭐 요, 요 정도 그렇고. 미국 주식 뭐 할까? 테슬라 해야 되냐? 어? 테슬라 하면 또 리비안도 해줘야 되지. 또 리비안 하면 또 뭐 해야 돼 그거? 어? 루시드도 해줘야 되지. 그 다음 저 그 제약 바이오주도 하나 갖고 가고, 어? 일단 요런 식으로 좀 미국 주식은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 한국에선 뻔하죠. 미래지향적인 산업, 사 차 산업, 전기차, 수소차 그 위주로 좀 투자를 하면은 아마 우리가 한 오 년 뒤나 십 년 뒤에 제이의 테슬라가 우리나라에서도 탄생하길 기다려야지. 제이의 테슬라면 현대차밖에 없어 내가 볼 적에는. 어? 현대기아차밖에 없지 뭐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어? 근데 이거를 십 년 동안 모아갈 수 있는 사람이 많지는 않으니까 사실 계속 없다고 생각하고 어떻게 해. 아무튼 뭐 내년에는 빨리 올해 좀 근데 올라야지. 올해 빨리 해갖고 코인 졸업했으면 좋겠어. 그냥 올해 끝냈으면 좋겠어. 내년에 이제 쌤박이나 좀 들고 가고 천천히 그냥 이제, 어? 아, 맨날 이게 뭐냐고 내 거 이 광고가. 어?
맨날 적어요. 야한 광고만 또. 자, 이번 뭐 비토 호재 뉴스, 호재 뉴스가 있어서 오른다고 하대요. 보니까 뭐 액면 분할, 여기서 액면 분할하면 뭐 오 원에서 액면 분할하면 뭐 어디까지 분할한다는 거야? 더 가격 내려다는 거 아니야? 응? Mainnet 업그레이드 모르겠어요. 뭘 업그레이드 하든 뭘 하든 모르겠는데 솔직히 진짜로 지금 당장으로는 오늘 제가 저기 거래량이나 이런 거 수급이나 살짝 눌릴 때 어제 좀 고민했거든요. 들어갈까 말까. 결론 들어갔으면 이득인데 결론적인 얘기지만 그냥 거래량이나 좀 분위기나 그런 거 보고 살짝 들어가도 좀 나빠 보이진 않는다. 어? 근데 지금 들어가면 이런 지금 이제 단기간에 삼십사 퍼센트, 사십오, 거의 뭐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렸는데 리스크 감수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이거 들어가려면은. 아셨죠? 예? 지금은 저 조금 비추도 하고 싶다. 내가 들고 있지 않으면은. 어. 눌릴 때나 들어가야지. 오늘 예를 들어서 오늘 음봉 때 이제 들어갔으면 이제 나쁘진 않지. 예? 오늘 음봉 때 눌릴 때나 잡아야지. 요런 거는 좀 비추하고 싶다. 결국 파일 손절하니까 오늘 좀 약간 올랐죠. 팔 퍼센트. 폴리곤하고 리저브. 음. 폴리곤 잘 사신 것 같고 뭐 오늘도 오르고. 어? 결론은 잘 안 가는 놈을 손절하고, 항상 손절할 때 우리는 손절도 기술이거든요. 어? 손절폭 큰 거 우리 맨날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예를 들어서 내 계좌를 보면은 손절폭 제일 큰 게 시빅이잖아. 안 가고. 손절폭 큰 거를 한 게 아니라 손절폭 큰 것 중에서도 갈 만한 가능성이 있는 거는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저는 시빅이 지금 제일 마음에 안, 안 들거든요. 솔직히 시빅이랑 파일코인이 제일 마음에 안 들어. 어? 그럼 이 둘 중에 하나, 하나 하는 거예요. 어? 손절폭이 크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갈 가능성이 없는 것들을 하는 거지. 과감하게. 예? 손절폭 큰 게 아니라 갈 간, 그 손절폭이 적더라도 갈 가능성 없는 것들은 과감히 이제 해버리는 거지 이제. 예? 저는 그렇게 손절했어요. 항상 손절하면 갈만한 거에 더 타고. 음? 자, 병철님. 자, 오십 대 중, 아, 이제 이제 사십 대 이제 내년에 되는데. 예? 자, 자, 노잼 이제 약, 약 손절권 들어왔죠. 아, 손절했으면 멘탈 또 나갈 뻔했는데 좀 기다려 봐야지 뭐. 음? 자, 남장훈님도 크립토닷컴 좀 리스크 최소화하시려면은 뭐 십오일날 그거 한다니까 이제 무서운 사람 여기 들어가지도 못하고 슬슬 빼고 있으니까 십오일날 매매하시면 돼요. 이 발표에 따라서 뭐 출렁 한번 약간 출렁이었다가 다시 갈 것 같은데 제가 볼 적에는 저는 그렇게 매매를 할 자신이 없기 때문에 일단 들고 갈 거예요.
자, 성우님 죄송합니다. 절 따라 투자하지 마십시오. 시빅, 아이, 나 따라하지 말지. 좀 기다려보자고요, 같이. 예? 자, 민병사님도 엘프랑 비토 어제 널뛰기 할 때 털고 나왔고, 응? 결론은 이렇게 계속 기다리면 뭐 몇백 프로 수익인 거는 맞는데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없죠, 그죠? 자, 주일자님도 어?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면 좋겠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자, 보라님도 절대 이제 손절 이제 안 하시는 주의고, 원래 그러신 분들이 있어. 스테이크 구십구 원이면은 뭐 인태님 뭐 잘 사셨지 뭐 지금. 어? 스테이터스 뭐, 어? 내가 볼 때 뭐 나쁜 단가는 아닌데 전혀. 응? 에이, 구십팔 점 육 원이잖아 지금. 조금 조금씩 더 사도 되겠구만. 하루하루 야금야금. 어? 하루하루 나눠서 하루에 사는 것도 한 호가에 말고 한 호가가 아니라 여러 호가에 나눠서 사는 거. 항상 저 분할 매수 잊지 마시고, 지금 뭐 장이 왔다 갔다 지금 뭐 불안하고 요런 악재들도 중국에서 비트코인 규제한다고 지금 거의 뭐 지금 여기 살얼음판 걷고 있거든요. 살짝 살짝 투심도 많이 죽어 있고 불안해 갖고 또 십오일 날 뭐 그거 뭐 회의한다고 지랄병하고, 중국은 빨리 연말까지 빨리 이거 다 코인 정리해라고 지랄하고, 그래서 약간 살얼음판 걷고 있는데, 이거는 다 예정된 것들이에요. 중국 거나 십오일 거나 이거는 다 예정된 것들이고 어느 정도 선 반영됐고, 여기서 한번 만약에 더 바닥 내려 찍는다. 그럼 그때가 진짜 이제 매수 타점인 거지. 이제 만약에 진짜 한 번 더 출렁인다면, 내가 볼 때 크게 출렁일 것 같진 않은데 한 번은 약간 더 출렁일 것 같아. 그럼 그때가 이제 매수 타점이거든요. 예? 근데 저도 손절을 못하는 이유가 안 출렁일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못하는 거예요 지금. 예? 안 출렁이고 그냥 갈 수도 있고 미미하게 있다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미 워낙 내려 찍었기 때문에 적당히 출렁이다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손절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응? 이제 나머지 금액은 약간 출렁일 때 그때 천천히 이제 담아서 매매해보고, 어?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 갖고 계시고 천천히 이제 한번 매매 한번 임해 보세요. 예? 자, 오늘 수요일 저기 마무리 잘 하시고, 저 이따 야간 근무해갖고 내일 뭐 점심이나 올려드릴게요 또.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저 그리고 보신 분들 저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